안녕하세요. 오늘부터 해서 보여드릴 내용들은요, 제가 학급 운영을 하면서 아이들이 더 주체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찾아낸 방법이 여러 선생님들께서도 해주고 계신 학급 화폐 활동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반 아이들과 학급 화폐 활동을 어떻게 이끌어가는지, 학급 화폐 활동이란 무엇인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얘는 얘랑 바꾼 거인 거야.
우체부, 통계청, 신용평가위원, 뭐 선생님, 쓰레기 수거업체 이렇게 학급에 필요한 인력의 역할들을 다양한 직업들로 만들어 놨습니다. 학급 활동을 하다 보면은 원하는 역할이 생기거든요. 여러 가지 자격 요건을 만들어서 자격 요건을 달성할 시에 자신이 원하는 직업을 가질 수 있도록 독려하고 있습니다. 근데 주변의 선생님들께서 한두 분씩 학급 화폐 활동을 실제로 해보시고, 그리고 해보신 결과 학생들도 좋아하고 선생님도 아이들이랑 재밌게 학급 운영을 해나갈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저도 이제 다짐을 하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냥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나왔네요. 이제 마르게리타로 국가 이름을 정했고 본으로 화폐 이름을 정했으니까 그런 상징적인 것들을 이용해서 오 학년 일 반의 마스코트를 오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마르게리타 피자의 모양도 넣고 오 학년 일 반이기 때문에 오라는 숫자를 비슷하게 만들면서 멋진 로고를 만들어냈답니다. 우리 한 달 동안의 생활을 해보면서 어떤 직업이 유난히 바쁜지, 어떤 직업이 좀 널널한지 느껴봤잖아요. 그래서 월급도 그거에 따라서 조정해보고, 그리고 직업도 새로운 직업이 생겨야 될 것 같으면 제안을 하고, 좀 인원 감축이 필요하면 줄이자고 이야기하고, 직업을 새로 정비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스물여덟 명을
알림이 직업이 우리가 얘기했죠 방금. 그러니까 한 명으로 줄일게요. 의견에 따라서. 우리 지금부터는 이제 직업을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계청부터 한번 뽑아볼까요? 통계청 지원자 손! 와, 높은 월급인 만큼 직업의 인기가 높네요. 두 명 뽑겠습니다. 지금 일 번부터 오 번 중에 통계청 두 명은 일, 이 번. 그러면 소연이랑 준우가 통계청이 되겠습니다. 무소가 놀람 화상. 그러면 이렇게 네요. 유나랑 알림이.
오늘까지는 기존의 은행원들이 월급 주기로 했죠. 유나랑 지후한테 내 통장 들고 가서 월급 적어야 돼요. 선생님이 여기 앞에 월급 명세서 띄워줄 테니까 그거 보고 같이 정해보도록 합시다. 자, 은행원들한테 선생님이 지금부터 월급 명세서 줍니다. 월급 명세서 받으면 실수령액을 친구들이 잘 적고 덧셈했나 확인해 주시고 사인해 주세요. 자, 유나야, 월급 명세서 받고 친구들 월급 줘야죠. 이렇게 진행을 해보다 보니까 단순히 일 인 일 역의 역할을 하는 것보다 학급 운영을 해나가는데 필요한 활동에 참여하는데 훨씬 더 긍정적이고 열정적인 자세로 참여하더라고요. 무엇보다 학급 운영 안에 재미있는 놀이가 들어온다는 게 아이들에겐 좀 큰 유혹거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긍정적인 효과를 주는 이 학급 화폐 활동을 더 많은 선생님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일 년 동안 열심히 마르게리타 학급을 더 잘 이끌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